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마지막 파트입니다. 분량이 많은 대신에 뒷부분에 반복과 쉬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요. 타이밍 잘 맞춰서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동작이 이렇게 끝났죠? 여기서 손을 내리면서 요거 손가락으로 하나 둘 흔들어 주세요. 여기서 앞으로 숙이면서 오른발을 앞으로 내려주세요. 짠, 짠, 짠 하고 나서 왼발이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갔다가 오른발이 뒤로, 왼발이 다시 왔다가 오른발을 옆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거 할 때 몸을 앞뒤 앞뒤로 흔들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짠, 짠 갔을 때 앞으로 뒤로 앞으로 제자리 한 상태에서요. 여기서 다리를 벌리면서 오른쪽으로 귀에 손을 대고 툭툭 치는 느낌을 줄 건데 다리가 up, up 느낌을 주셔야 돼요. 여기서 1, 2, 3, 4, 5 할 때 이제 하늘을 찌르는 거 두 번 찌르고 똑같이 두 번 짠, 여기도 두 번 짠, 똑같이 찌르고 나서요. 여기서 머리를 밑으로 그렸다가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으로 위로 갔다가 오른발을 앞뒤로 찰 거예요. 앞 뒤로 찰 때 두 번 뛰어주셔야 돼요. 뛰고 뛰고 마지막에 뛰면서 오! 오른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고 나서 중심이 아니라 원심력을 이 팔꿈치로 준다고 생각하고 훅 돌면서 오른발을 찍고 왼발을 들어서 돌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두 번만 해서 딴, 딴 두 번만 해. 시작. 딴, 딴 하고 앞에 보고 중심을 잘 잡고 서주시면 돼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음 동작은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갈 때 먼저 고개를 오른쪽, 오른쪽, 다음에 어깨를 들고 그 다음은 가슴 쭉 밀었다가 가슴을 뒤로 넣으면서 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은 하나, 둘, 셋, 넷 해서 앞뒤로 앞뒤로 휘 저어주시면 되는데 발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서 오른발 먼저 갈 거예요. 오른발 먼저 가면서 뒤로 하나, 뒤로 어깨 둘, 가슴 짠, 마지막 넷 할 때 또 뒤로 갔다가 왼손을 치면서 이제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짠, 짠, 짠 하고 나서 여기서 천천히 포즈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잡고 나서 발 자체가 이제 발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있는 상태에서 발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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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숙였다 올렸다 숙였다 올렸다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손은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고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했을 때 이렇게 상체랑 하체를 같이 구부려 주셔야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마지막 박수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 먼저 갈 때 왼발 오른손이 갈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을 갈 건데 무릎을 앞으로 민 상태에서 몸을 뒤로 제껴서 시선은 앞을 봐주시면 돼요. 짠, 짠, 여섯 가지 한 상태에서 쭉 뛰면서 손을 훅 작게 그려주세요. 너무 이렇게 크게 그리지 말고 짠, 짠 하고 제자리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반복! 다음은 2절에 달라지는 부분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발차기를 먼저 하고 짠, 짠, 오맘마마이 오맘마마이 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2, 맘마마이 오맘마마이 딴. 여기서 1절은 오른쪽을 먼저 쳤죠. 2절은 왼쪽을 먼저 칠 거예요. 왼쪽을 먼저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친 상태에서 이번엔 이쪽으로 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 똑같은데 방향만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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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짠, 왼발 짠, 하나, 둘, 셋, 넷. 다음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이제 2절엔 이게 없어요. 2절이랑 엔딩엔 이게 없어요. 하고 걷고 걷고 짠 포즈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멤버들마다 다르니까 저는 앞에 보고 그냥 이렇게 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 2, 3, 4, 5, 6에 서주시면 돼요. 6에 서서 그냥 제자리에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랩몬스터 이렇게 랩 나올 때 그냥 16박자 쉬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쉬고 나서 이제 비트가 나올 건데 거기서 이제 쿵, 탁, 쿵, 탁 리듬만 타주시면 돼요. 그거는 그냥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짚고 쿵, 짚고 쿵, 그냥 이런 느낌만 주시면 돼요. 두 번 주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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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제 막 모여서 앉을 건데 1, 2, 3, 4, 5, 6, 7, 8 하고 앉아주세요.
1, 2, 3, 4. 앉아서 네 박자를 쉬어요. 5, 6, 7, 8. 1 할 때 이제 신나게 뛰면서 놓으시면 됩니다. 빰! Oh my my my, oh my my my. 제자리에 온 상태에서요. 요거 있죠? 여기서부터 반복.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stop! 자, 여기는 달라요. 엔딩이 완전 동작이 다른 건 아닌데 여기서 발차기부터 다시 들어가요. 시작. 1, 2, oh my my mine, 쿵, oh my my mine 하고 나서 다리가 짠짠짠, 짠짠짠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1절이랑 똑같이 오른쪽부터 치는데 두 번만, 두 번 치고 나서 짠짠 짠짠 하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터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후렴부터 시작. 1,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 1, 2, 3, 4, 5, 6, 7, 8. 이번 파트는 거의 프리스타일 파트인데요. 방향만 맞춰주시면 돼요. 그냥 제자리에 서서 가운데 사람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일단 오른쪽으로 먼저 갑니다. 1, 2, 3, 4. 천천히 왼쪽으로 다시 갔다가 그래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만 살짝살짝 움직여주시면 되는데 팁을 좀 드리자면 어깨를 살짝 써주시면 돼요. 어깨. 1, 2, 3, 4, 5, 6, 7, 8. 하나, 둘, 셋, 넷 하고 제자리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요거부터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5, 5, 5, 5, 5, 5, 6, 7, 8 하고 나서 이제 걸어요. 5, 5, 5, 5, 5, 5, 셋, 넷. Boy with Love 할 때, boy 할 때, Boy with Love 할 때 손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가시나 빵빵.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여기까지였고요. 와와댄스에서 준비한 작은 콘서트가 있습니다. 동대문 굿모닝시티 야외 무대에서 5월 25일 저녁 6시부터 마포점, 일산점, 보라매점이 같이 모여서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된 거라고. 난 말했지, 운명 따윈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 세계의 평화, 거대한 질서, 그저 널 지킬 거야 날.
그저 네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 이제 여긴 너무 높아. 난 내 눈을 널 맞추고 싶어. Yeah, you're making me a boy with love. Oh my my my, oh my my my. You got me high so fast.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Oh my my my, oh my my my. You got me fly so fast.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 Love is nothing stronger than a boy with love. Love is nothing stronger than a boy with love.
까놓고 말할게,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 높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 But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 Let me fly.
Oh my my my, oh my my my. Waited all my life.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Oh my my my, oh my my my. Looking for something right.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 I want something stronger than a moment, love. Love is nothing stronger than a boy with love.